새로운 포맷을 만들기 위해서 잠시 쉬었던 뿌링글리쉬 팀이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죠? 영어에서 egg, 알과 bird, 새라는 단어는 같은 어원에서 나왔습니다. 사실 단어의 모양으로 보면은 도저히 같은 어원에서 나온 단어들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egg와 bird는 같은 어원에서 나왔습니다. 영어로 egg, 알을 라틴어로는 ovum, 알이라고 합니다. egg에서 이지와 ovum에서 오브이는 서로 모양이 상당히 많이 닮았습니다. 여기서 오브이가 바로 fly, 날아간다 라는 뜻입니다. 자음 V와 자음 F가 모두 날개를 넓게 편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날아간다 fly에서 F가 다시 한번 B로 변하고 L이 R로 변해서 나온 단어가 bird, 새다 이겁니다. bird, 새는 fly, 날아간다 라는 말의 변형입니다.
Egg, egg. Ovum, ovum. Fly, fly. Bird, bird.
자, 그러면 지금부터 egg, ovum, fly, bird에서 나온 단어들을 각각 따로따로 모아보겠습니다. 우선 egg에서 eagle, 독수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독수리는 알에서 깨어나온 새다. 그런 뜻밖에는 없습니다.
Eagle, eagle.
Kidney, 이거는 콩팥입니다. Kid가 작다라는 뜻이고 뒤에 붙어있는 이와이가 egg, 알입니다. Kidney, 콩팥, 이거는 작은 알같이 생겼다 그겁니다.
Kidney, kidney.
옥설이나 오카리나 라는 악기도 그 모양이 알과 같이 생겼다 그겁니다. 오크가 egg, 알입니다.
Ocarina, ocarina.
혹시 사막에 사는 타조를 영어로 무엇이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Ostrich라고 합니다. Os가 egg, 알에서 깨어나온 새라는 뜻이고 뒤에 붙어있는 strich가 처박는다, strike라는 뜻입니다. Ostrich, 타조는 위급한 상황이 오게 되면은 모래 속에 머리만 처박는 미련한 새다, 그런 뜻입니다.
Ostrich, ostrich.
잘난 척만 하는 영국의 런던 토박이를 Cockney라고 비하해서 낮춰서 부릅니다. 앞에 붙은 cock가 수탉입니다. 뒤에 이와이가 바로 egg, 알입니다. Cockney는 수탉이 낳은 알이라는 뜻입니다. 수탉도 가끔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크기가 작고 병아리로 부화되지도 않는 쓸모없는 알이다 그겁니다.
Cockney, cockney.
다음으로 egg의 라틴어 ovum에서 나온 말들을 보겠습니다. 미국 백악관의 대통령 집무실을 별명으로 Oval Office라고 합니다. 그 사무실이 마치 계란처럼 둥글게 생겨서 이런 이름이 붙은 겁니다.
Oval Office, Oval Office.
공중을 날아다니는 것을 aviation, 항공이라고 합니다. 비행사는 aviator라고 부릅니다.
Aviation, aviation. Aviator, aviator.
각종 새를 기르는 것을 aviculture, 조류 사육이라고 합니다. culture가 기른다, 농사 짓는다 그겁니다.
Aviculture, aviculture.
조금 어렵기는 한데 auspicious라는 단어는 좋은 징조가 보인다 그런 말입니다. 상서롭다 그런 말이에요. 여기서 o가 of, 새라는 말입니다. 뒤에 붙어있는 spice라는 말은 see, 바라본다 라는 말입니다. 옛날에는 새가 날아가는 방향을 보고 점을 쳤습니다. 새가 제 시간에 제 방향으로 날아가는 것을 바로 auspicious, 길조다라고 한 겁니다.
라틴어 ovum에서 나온 단어는 여기까지입니다.
Auspicious, auspicious.
다음으로 fly, 날아간다에서 나온 말들을 보겠습니다. Fly, 날아가는 것은 과학적으로 보면은 공기를 타고 flow, 흘러가는 겁니다. 배가 물을 타고 흘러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Fly, fly. Flow, flow.
배를 물에 띄워서 흐르게 하려면은 노가 필요합니다. 새의 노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feather, 깃털입니다. 그래서 feather는 fly, 날아간다, flow, 흘러간다 라는 말의 변형입니다.
Feather, feather.
그런데 중세 서양 사람들은 수탉의 깃털 끝을 뾰족하게 만들고 그곳에 잉크를 묻혀서 글씨를 썼습니다. 그것을 펜, 깃털펜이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펜은 feather, 깃털의 변형입니다. F가 P로 변한 겁니다.
Pen, pen.
알에서 갓 나온 새는 완전히 빨가벗고 있습니다. 그래서 깃털이 나는 것을 fledge라고 합니다. Fledge라는 단어는 feather, 깃털의 동사형이라고 보면 됩니다. Fly, 날아간다 라는 말에서 나온 말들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Fledge, fledge.
마지막으로 bird에서 나온 말을 보겠습니다. Bird의 라틴어 단어는 fowl, 가금, 새 종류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fowl이라는 단어도 결국 fly, 날아간다 라는 말의 변형입니다. 인간은 각종 산짐승들을 데려다가 가축으로 키웠습니다. 그 가운데 알을 낳고 날개가 달린 가축을 poultry, 가금류라고 불렀습니다.
Bird, bird.
Fowl, fowl. Poultry, poultry.
새는 하늘로 올라가서 넓은 지역을 한꺼번에 내려다보니까 bird eye view, 이 말은 조감도라고 부릅니다.
Bird eye view, bird eye view.
정리를 하겠습니다. Egg, 알이 ovum, 알로 변하고 ovum이 fly, 날아간다 라고 변하고 fly, 날아간다 라는 말이 bird, 새가 됐습니다. 영어에서 알과 날아간다 라는 말과 새라는 말은 같은 어원을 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egg, 알이라는 말과 aviation, 항공이라는 말과 bird, 새라는 말을 보게 되면은 아, fly, 날아간다 라는 뜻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